철창 속에 나의 19살을 묻어두네. 그리운 부모님과 보고 싶은 동생들, 귀에 쟁쟁한 목소리, 정겨운 모습들, 지금도 느끼는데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나의 모습과 목소리. 철창 속에 나의 19살을 묻어두네.
눈물바다가 된 취조실. 손목에 수갑이 채워졌습니다. 이게 웬 말인가, 체포라니. 그럼 그 촌장이 거짓말을 한 건가? 호적을 해주겠다던 것은 그럼 거짓말이었느냐며 할머니가 울며불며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 모습이 안쓰러웠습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공안들은 막무가내였습니다. 공안들의 무지막지한 성하에 못 이겨 나는 차에 올랐습니다. 차 안에는 30대의 조선 여자가 수갑을 찬 채 앉아 있었습니다. 차 밖에서는 할머니와 공안들의 몸싸움이 한창이었습니다. 차는 출발했고 잠시 후 도착한 곳은 시의 파출소였습니다. 간단한 조사를 했습니다. 이미 우리의 신상정보가 그들의 문건에 다 기록되어 있었고 단지 그 사실을 다시 확인하는 절차였습니다. 같이 타고 온 여인과 이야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지만 그냥 참았습니다. 잠시 후 그곳을 나와 다시 어디론가 차를 타고 갔는데 도착한 곳은 죄인들을 수감하는 교도소였습니다. 또 조사를 받았고 우리가 있어야 할 방까지 복도를 걸어가면서 손과 발에 쇠스랑을 찬 중국 죄인들이 공안들 손에 이끌려 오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게 감옥이었구나. 머리털 나고 처음으로 감옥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이제 뭘 어찌 해야 하나. 이대로 이곳에서 삶을 마감하게 되는 것 아닐까. 두려움을 가득 안고 어느덧 수감될 방까지 왔습니다. 그 여자는 오른쪽 방, 나는 왼쪽 감방이었습니다.
30여 명 되는 여자들이 약속이나 한 듯 일제히 나를 쳐다보았습니다. 그때 나는 위쪽만 맨 양갈래 머리를 해서 나름대로 귀엽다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그 방에서 내가 제일 어렸습니다. 제일 나이가 많은 사람은 몸이 아파 늘 누워만 있는데 45세 되는 아줌마였습니다. 그때부터 나는 한 달 동안 감옥 생활을 했습니다. 밥은 다른 중국 죄수들과 똑같이 옥수수떡을 주었는데 별로 맛이 없어서 그냥 내보내기 일쑤였습니다. 잡혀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밥맛이 나지 않았습니다. 감옥은 2, 3층으로 된 것 같았고 우리 깜방은 1층에 있었습니다. 교도관들은 돌아다니며 우리가 앉아있는 깜방 위를 감시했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심란에 앉아있는데 웬 양복을 입은 남녀가 옆구리에 책을 낀 채 감방의 위편에서 우리를 내려다보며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겉보기에는 조선족들 같았지만 말투로 보아 한국 사람인 듯 생각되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조금 더 긴장했습니다. 그들이 한국 사람이라면 한국에라도 보내질지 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바람에서였습니다. 이대로 북으로 잡혀가면 무조건 감옥행이었습니다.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일제히 그 사람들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들은 불쌍하다는 표정으로 우리를 둘러보았습니다. 무슨 일일까? 혹시 한국인이라면 저들이 왜 여기에 왔을까? 왜 우리를 유심히 둘러볼까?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한참을 둘러보던 그들이 계단으로 내려가는 듯 했습니다. 회령에서 온 언니가 어수선한 틈을 타서 이야기했습니다. 혹시 한국 대사관에서 온 건 아닐까? 그럴 수도 있잖아. 한국 대사관에서 탈북자들을 받아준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 있어. 아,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해령에서 온 언니의 말에 다들 얼굴을 마주보며 어리둥절해 했습니다. 아니야. 만약 우리가 한국대사관에 가다가 붙잡히면 우리는 끝이야. 가지 말아야 해. 누군가의 말에 깜방의 분위기는 급 우울해졌습니다. 남한일지 북한일지에 따라 우리의 운명이 결정될 듯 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를 떠올리면 조금 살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바란다는 것 자체가 하늘의 별 따기 마냥 힘든 일이었습니다. 창문으로 들어오던 한 줄기의 햇빛도 저녁이 되니 사라졌습니다. 저녁 노을 탓에 감방은 검푸른 빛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시멘트로 된 벽에 기대어 모포로 다리들을 덮고 앉아서 멍하니 창문 쪽을 바라보았습니다. 가족과 친구, 등가의 추억이 깃든 그리운 저 고향 땅을 거부해야 하는 처지라니. 눈빛은 제각각이지만 다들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생사가 막막했습니다. 밥 먹으시오. 중국인 교도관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식사 시간이었습니다. 웬일로 오늘 저녁에는 흰쌀밥에 돼지고기국이 들어왔습니다. 허참, 이게 웬일이지? 아니, 어떻게 밥이 들어왔지? 밥을 넘겨받으며 온성에서 온 언니가 놀라서 이야기했습니다. 오랜만에 먹는 밥이라 맛은 있었지만 마음은 불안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식사를 끝마치고 30분쯤 지났을까. 호실문이 열리더니 어제 깜방 위에서 우리를 내려다보던 사람들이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떤 사람일지 궁금해하면서 많이 올려다보자 그들이 말했습니다. 여기 있으려니 많이 힘들지요. 우리는 요녕성 조선족 학교 교사들입니다. 여기 교도소에 통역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밥과 국이 들어왔지요. 우리가 어제 이 교도소에 외국인인데 왜 여기 죄수들과 똑같은 대우를 하느냐며 따졌습니다. 아마 오늘 아침부터 식사가 바뀌어 들어왔을 겁니다. 어땠습니까? 드실만 했었는지요? 웃음 띤 얼굴로 차분하게 이야기하는 모습에 가슴이 찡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부터 한 명씩 조사를 해야 하는데 연영성에 탈북자가 이렇게 많이 수감된 것이 사상 처음이라는 이야기를 여기 공안원들에게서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럼 호명된 사람은 한 명씩 나와주시길 바라며 많은 협조 부탁드릴게요. 그들이 나갔습니다. 어떤 식으로 조사를 받게 될지, 어떻게 답변을 해야 할지가 염려되었습니다. 다들 중국으로 들어올 때의 생각을 더듬어 보는 것 같았습니다. 잠시 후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에 10명씩 호명하여 1시간가량 조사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조사를 받은 사람마다 울면서 들어왔습니다. 우는 사람들에게 물어볼 수가 없어서 나는 내 차례가 오기만을 마음 졸이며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내 차례가 되어 공안원의 안내를 받아 복도를 거쳐 걸어가는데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뭔가 이상했습니다. 사무실 같은 곳에 들어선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조사를 받고 있던 탈북 여자들과 그들을 조사하는 조선족 학교 교사들이 함께 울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같은 한민족이라는 동포애 때문일까? 아니면 짓밟힌 인권에 대한 애잔함에서일까? 탈북자들이 그간 겪어온 참담한 이야기가 그만 조사원들을 울린 모양이었습니다. 잠깐을 들어도 기막히고 눈물겨웠을 테지. 나를 조사하던 교사는 40대의 나이에 아주 차분하고 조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긴장했던 나의 마음이 눈 녹듯이 풀리는 듯 했습니다. 이름이 뭐라고 했지요? 긴장하지 마시고 편하게 말씀하세요. 그동안 고생 많이 했죠? 처음부터 따뜻한 말을 들으니 갑자기 눈물이 나왔습니다. 북한에서 많이 힘드셨지요? 네, 많이 힘들었습니다. 배급도 안 주고. 이렇게 말문을 연 나는 중국에 오게 된 이유를 이야기했습니다. 이야기를 받아 적던 교사는 계속 눈물을 흘렸습니다. 부모님과 여동생마저 다 떠나고 어린 남동생과 함께 살다가 남동생을 홀로 두고 왔다는 이야기를 할 때 가장 슬피 울었습니다.
나보다 교사가 더 많이 울었던 것 같았습니다. 나는 우느라 말을 못했고 조사를 하던 교사는 북받치는 눈물 때문에 글씨를 쓰지 못했습니다. 우리 주변 모두가 그러했습니다. 이제 가면 어떻게 되나요? 잘못되지 않을까요? 어떡해요? 말끝을 맺지 못하는 교사는 흠뻑 젖은 손수건으로 또 눈물을 닦았습니다. 선생님, 저는 조국을 배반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살기 어려워 돈을 벌려고 왔을 뿐입니다. 이대로 잡혀가면 감옥에 가야 합니다. 두만강을 건너 제가 왔던 길로 다시 꼭 가겠으니 저희를 제발 북송하지 말아주세요. 부탁입니다. 나의 말에 교사는 더욱더 흐느끼면서 나를 포근히 안아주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이 어린 나이에 여기까지 왔으니 방법을 찾아볼게요. 1시간 30분의 조사 시간을 마친 후 들어오는 얼굴마다 모두 붓고 벌겋게 상기되어 있었습니다. 호실에 돌아와서까지도 흐느끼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우리 호실의 여인들 중에는 가족이 없어 의지할 데가 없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부모와 형제들이 다 굶어 죽고 중국으로 살 길을 찾아온 여인들도 있었고 나처럼 끌려온 여인들도 많았습니다. 정말 그 조선족 교사들이 우리를 도와 북송되지 않게 해줄까? 누군가 돕지 않는다면 우리는 북송을 면치 못할 것이다. 나는 초조했습니다. 난 조선에 잡혀가면 죽는데. 한 언니가 눈에 눈물이 글썽한 채 한숨을 내쉬며 호실 안의 침묵을 깨뜨렸습니다. 밖에서는 봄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었습니다. 마치 쓸쓸한 우리 마음처럼.